꿈은 어디에서 시작되었습니까? 가정 형편으로 대학에 진학하지 못한 자전거 수리공 형제. 어느 날 하늘을 나는 독수리를 보며 하늘을 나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자전거 수리공 형제는 천구백삼 년 십이월 십칠일 그 꿈을 이룹니다. 하늘을 나는 인류의 꿈을 최초로 이루게 됩니다. 차별 속에서 살아야 하는 흑인으로 태어난 한 남자. 언젠가는 흑인의 아이와 백인의 아이가 한 식탁에서 식사를 할 수 있는 날이 올 거라 믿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 꿈을 함께하길 소망했습니다. 결코 이루지 못할 것 같은 소망. 결국 그의 꿈을 듣기 위해 이십만 명의 사람들이 모이는 기적이 만들어졌습니다. 반드시 이뤄내겠다는 열정, 꿈은 그곳에서 시작됐습니다. 작은 꿈들이 이루어낸 위대한 유산. 자전거 수리공의 첫 비행이 만들어낸 꿈은 지금 연 사천억 달러의 거대한 항공산업이 됐고, 흑인과 백인의 아이들이 함께 식사하는 날을 소망하던 그의 꿈은 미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라는 더 큰 꿈으로 성장했습니다. 꿈의 위대함은 또다시 누군가가 그 꿈을 따라 새로운 꿈을 꾸고 있기 때문입니다. 꿈을 가진 자, 꿈을 이룬 자, 그리고 꿈을 만드는 자. 우리는 그들을 드림메이커라 부릅니다. 반드시 이루어내겠다는 열정과 가족에 대한 사랑, 그리고 더 나은 삶을 향한 희망을 만난 그곳. 최고의 성과를 통해 꿈을 이루겠습니다. 이제 함께 꿈을 이루고자 합니다. 우리는 꿈을 만들어가는 사람들. 드림메이커.